실기시험을 대비해 꼭 기억해야 하는 부분만을 모아놓았습니다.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2차 실기 대비 이론과 문제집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된 강의입니다. 고정 댓글에 질의응답을 위한 카페 링크와 교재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객관적 검사, 투사적 검사의 장단점 파트입니다. 투사적 검사와 객관적 검사의 장점을 써라, 단점을 써라, 혹은 장단점을 써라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요. 투사적 검사라는 말 대신에 자기보고형 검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장점, 단점에 관해서는 객관적 검사, 자기보고형 검사, 선다형 검사, 설문지형 검사까지 다 같은 문제라고 봐도 됩니다. 투사적 검사는 어떤 거냐면 어떤 아이한테 예를 들어서 종이를 나눠주고 가족 그림을 그려보세요 라고 한 다음에 그 가족 그림에 자기 마음을 투사시키죠. 그리고 그 그림을 해석하는 방식의 검사법, 이게 바로 투사적 검사입니다. 객관적 검사, 투사적 검사의 장점, 단점을 다 기억하는 건 그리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제일 좋은 건 객관적 검사의 장점을 잘 이해하고요. 투사적 검사의 장점을 잘 이해한 다음에 그 대각선 맞은편에 투사적 검사와 객관적 검사의 단점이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객관적 검사는 우리가 사지선다형처럼 자기가 스스로 자기 보고형으로 시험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신뢰도 타당도가 높습니다. 반면에 투사적 검사는 신뢰도 타당도가 낮죠. 신뢰도 타당도 검증이 어렵습니다. 검사의 시행이 쉽죠. 그냥 시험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검사의 시행이 쉽고요. 채점과 해석도 쉽습니다. 그냥 시험만 보면 되는 거예요. 반면에 투사적 검사는 해석의 전문성이 필요해지죠. 검사자나 상황 변인의 영향이 적습니다. 객관적 검사는. 하지만 투사적 검사는 상황 변인의 영향이 많습니다. 객관적 검사는 당연히 객관적이죠. 반면에 투사적 검사는 객관성이 떨어집니다. 객관적 검사는 비용 측면에서 경제적이고 투사적 검사는 비용 측면에서 경제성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객관적 검사, 그 반대편에 투사적 검사의 단점이 있어요. 자, 투사적 검사는요, 수검자의 독특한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림을 자기 마음대로 막 그리니까 독특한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 반면에 객관적 검사는 응답의 범위가 제한됩니다. 사지선다형 4개 중에 1, 2, 3, 4밖에 찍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응답 범위는 딱 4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투사적 검사의 장점에는 수검자의 솔직한 응답이 가능한데, 그 반면에 객관적 검사는 사회적으로 바람직성으로 답변하는 경향이 있어요. 답을 봐서 제일 좋은 답 그냥 고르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투사적 검사는 검사자의 심리적 특성이나 무의식 특성의 반영이 가능하죠. 하지만 객관적 검사는 수검자의 심리적 특성이나 무의식 반영이 어렵습니다. 주어진 문제에 그냥 답만 하기 때문에 무의식 반영이나 심리적 특성의 반영이 쉽지 않습니다.
타당도 개념 파트입니다. 네 가지 종류의 타당도를 쓰고 설명하는 설명형 유형의 문제와 설명을 주고 이름을 적으라는 단답형 유형의 문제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성 타당도와 준거 타당도는 별도 파트로 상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타당도의 종류 네 가지입니다. 내용 타당도, 준거 타당도, 구성 타당도, 안면 타당도요. 내, 준, 구, 안입니다. 이건 외우셔야 돼요. 내용 타당도, 준거 타당도, 구성 타당도, 안면 타당도요. 자, 내용 타당도는요, 내용을 얼마나 잘 반영하고 있는가를 의미하는 겁니다. 검사의 각 문항들이 그 검사가 측정하고자 있는 내용을 얼마나 잘 반영하고 있는가를 의미하는 것, 바로 내용 타당도입니다. 준거 타당도는 지금 측정하고 있는 심리검사, 어떤 심리검사가 특정 준거에 얼마나 깊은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타당도예요. 준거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널리 알려진 표준적인 기존 심리검사, 이게 바로 준거 첫 번째예요. 이걸 바로 공인 타당도에 해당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미래 행동 결과가 이럴 거야 하는 미래 행동 결과입니다. 이게 보통 예언 타당도로 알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 행동 결과나 아니면 표준적인 기존 심리검사, 이게 바로 준거가 되고요. 이 특정 준거와 지금 측정하고 있는 어떤 심리검사가 얼마나 깊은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타당도, 이게 바로 준거 타당도입니다. 구성 타당도는요, 이러이러한 심리적 구인으로, 심리적 구성 요인으로 잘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정하는 거예요. 지금 하는 검사 점수가 정해진 심리적 구인으로 잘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정하는 거예요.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은 쉽게 정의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조작적으로 정의되지 않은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을 심리적 구성 요인으로, 심리적 구인으로 분석하기 위해서 분석해서 이 구성 요인의 조작적 정의를 부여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능은 이런 거야 라고 조작적 정의를 부여해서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검사 점수 결과가 검사 점수가 이러한 심리적 구인으로 잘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정하는 것, 이게 바로 구성 타당도입니다. 안면 타당도는요, 기준이 피검사자예요. 우리가 검사 받는 사람, 피검사자가 문항을 읽어보고 이게 얼마나 타당해 보이는지를 평가하는 것, 이게 바로 안면 타당도입니다. 타당도 종류 단답형입니다. 검사에서 어떤 특정 문항이 검사에서 측정하고자 하는 것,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을 제대로 되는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바로 내용 타당도입니다. 보통 그 분야의 자격을 갖춘 사람들에 의해서 판단을 해요. 비의 유형으로는 공인 타당도, 이거 바로 기존 심리검사를 준거로 사용하는 검사예요. 바로 공인 타당도고요.
예언 타당도, 이거는 바로 미래 행동 결과를 준거로 사용하는 겁니다. 바로 준거 타당도에 해당되는 거예요. 조작적으로 정의되지 않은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을 심리적 구인, 심리적 구성 요소로 분석해서 여기에 조작적 정의를 부여하고요. 검사 결과가, 검사 점수가 이런 심리적 구인으로, 심리적 구성 인자로 잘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정하는 것, 심리적 구인으로 구성되어 있는가, 바로 구성 타당도입니다. 준거 타당도의 의미를 이해하려면 이 준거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준거란 어떤 기준이나 표준에 의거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기준의 준자, 의거의 거자를 따서 준거 타당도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준거 타당도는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동시 타당도라면 표준적인 심리검사일 거고요. 예측 타당도라면 미래 언젠가 나올 행동 결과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준거 타당도는 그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과의 상관관계로 타당도를 판정하게 됩니다. 자, 준거 타당도의 의미요. 준거 타당도의 의미는 어떤 지금 측정하고 있는 어떤 특정 검사가 특정 준거, 예를 들어서 널리 알려진 표준적인 심리검사일 수도 있고요. 미래에 나올 행동 결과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정 준거와 얼마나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타당도를 말하는 겁니다. 준거 타당도의 종류, 준거 타당도에는 예언 타당도, 공인 타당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떨 때는요, 예언 타당도, 공인 타당도 혹은 예측 타당도, 동시 타당도를 설명하라, 이렇게 출제가 되기도 하니까요. 준거 타당도라는 단어와 예언 타당도, 공인 타당도 이 세 가지는 묶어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예언 타당도나 공인 타당도는 한국말로 굉장히 다양한 단어로 번역이 돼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 타당도, 예측 타당도 같은 단어고요. 공인 타당도, 동시 타당도 같은 개념입니다. 모두 같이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언 타당도, 공인 타당도 혹은 동시 타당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는요, 미래 예측에 초점을 맞췄다, 현재에 초점을 맞췄다, 미래 행동 결과를 예측한다, 두 검사를 동시에 측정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먼저 예언 타당도요. 미래 예측에 초점을 맞췄고요. 검사 결과가 피험자의 미래 행동을 얼마나 잘 예측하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타당도를 말하는 겁니다. 공인 타당도, 동시 타당도요. 현재에 초점을 맞췄고요. 지금 측정하고 있는 새로운 검사와 기존에 잘 알려진 기존 검사, 즉 준거죠. 준거를 동시에 측정해서 두 검사와의 상관관계를 측정해서 타당도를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문제가 출제되기도 합니다. 둘 다 똑같이 적성검사를 실시합니다. 자, 예언 타당도는요, 입사할 때 적성검사를 실시해서 사람을 선발하고요. 그 선발된 인력들이 적성검사 결과가 높은 사람이 업무 수행 능력도 우수하다 이렇게 나오면 바로 예언 타당, 해당하는 검사는 예언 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동시타당도, 공인타당도는요, 이미 업무 수행 능력을 알고 있는 현 재직자들한테 적성검사를 수행해요. 그래서 적성검사 점수, 업무 수행 능력 사이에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 적성검사 높은 사람이 일도 잘한다. 그러면요, 바로 공인타당도, 동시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준거타당도가 중요한 이유 혹은 준거타당도가 낮은 검사는 사용해서는 안 되는 이유, 뒤집어서 이야기한 것밖에 없죠. 자, 중요한 이유요. 준거타당도는 미래의 행동이나 특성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 거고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선발 배치 훈련 같은 인사관리와 의사결정의 중요한 지표로 사용이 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고요. 똑같은 이유로 인사관리와 의사결정의 중요한 지표로 사용이 되는데, 얘가 만약에 타당도가 낮으면 준거 타당도가 낮아서 결과 자체가 정확하지 못하게 나온다면 결과적으로 개인이나 조직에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요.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당도가 낮으면 사용하면 안 되는 겁니다. 실제 타당도 계수가 낮아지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외부 변인을 엄격하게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검사 자체가 외적 타당도가 낮게 설계되어 있어요. 즉 일반적으로 적용을 시키면 자연스럽게 타당도가 내려가기 때문이에요. 외적 타당도가 낮기 때문이고, 세 번째는 피험자 자체가 변하기 때문이에요. 피험자 자체가 성숙하거나 특성이 변화하기 때문에 그만큼 타당도가 낮아집니다. 다시요. 외부 변인을 엄격하게 통제할 수 없고요. 두 번째, 외적 타당도가 낮고, 세 번째, 피험자가 시간에 따라서 성숙하거나 특성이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준거 타당도 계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요. 세 가지입니다. 기억하기 쉬운 건 신뢰도와 타당도예요. 준거 측정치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타당도가 낮아지면 당연스럽게 신뢰도 계수가 낮아집니다. 신뢰도가 낮은 특성 검사는 당연히 준거 타당도를 낮추게 하고요. 당연히 검사 특성을 제대로 개념을 못 잡은 타당도가 낮은 검사 역시 준거 타당도 계수가 낮아지게 됩니다. 또 한 가지가 바로 표집 오차예요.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하지 못할 경우에 준거 타당도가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 점수를 가지고 타당도를 측정하려고 했는데 1등부터 10등까지만 골랐어요. 이렇게 모집을 잘못했을 경우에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하지 못할 경우에 자연스럽게 타당도 계수가 떨어지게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요. 표집 오차가 잘못됐을 때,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하지 못했을 때, 두 번째 준거 측정치의 신뢰도가 낮을 때, 세 번째 준거 측정치의 타당도가 낮을 때, 이렇게 세 가지 특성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2차 실기시험은 손으로 쓰여진 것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눈으로 머리로만 공부하면 실패할 수 있어요. 손으로 직접 쓰며 공부해야 한다는 점 기억 바랍니다. 내용은 충분히 설명드렸지만 실제 출제 사례와 내용을 연결하지 못하거나 모범답안 작성에서 감점되지 않도록 교재를 통해서 실제 문제 출제 사례와 모범답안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성타당도 파트입니다. 먼저 구성타당도의 개념, 그리고 구성타당도의 분석 방법, 그리고 MTMM 확인 절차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구성타당도 개념입니다. 구성타당도 개념 모범 답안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었는데요. 최근 실기시험의 단답형 문제로 구성타당도를 묻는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이 출제된 지문이 곧 구성타당도의 표준 답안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모든 내용들을 다 폐기하고요. 요 바뀐 내용으로 다시 공부하는 걸 제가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 문장이 한국말 같지 않아요. 아마도 영어 원문을 그냥 단어만 바꿔놓은 수준의 번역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문장의 구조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문장의 구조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이러이러한 것을 대상으로 하는데 그것을 B라는 방법으로 처리를 했어. 그랬더니 그 결과가 적정한지를 검증하는 방법, 이게 바로 구성타당도의 개념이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무엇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거냐면요. 바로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건데, 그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 중에서도 조작적으로 정의되어 있지 않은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어떤 방법으로 처리하고 있느냐, 이런 방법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심리적 구인으로 분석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조작적으로 정의를 부여하는 처리를 해요. 심리적 구인으로 분석하여 조작적 정의를 부여한 후, 그 다음에 그 검사 점수가 이러한 심리적 구인으로 잘 구성되어 있는가, 얼마나 잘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증하는 방법, 이게 바로 구성타당도의 개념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쉽지 않죠. 좀 더 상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구성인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 말을 줄여서 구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심리적 구인이라는 건 심리적 구성인자라는 뜻이고요. 심리적 구인에는 적성, 지능, 흥미 뭐 이런 내가 측정하고 싶은 추상 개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적 구인으로 분석한다. 사람의 특성이나 성질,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을 심리적 구인으로 분석한다라는 거는, 아, 이 사람의 적성은 어떻고 흥미는 어떻고, 뭐 적성은 30점이고 지능은 60점이고 이런 식으로 구성인자로 분석을 한다는 뜻이고요. 거기에 조작적 정의를 부여한다는 것은 조작적 정의라는 건 이런 겁니다. 일종의 방정식을 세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의 지능은 이 사람의 기억력의 2배에다가 이 사람의 계산력의 뭐 3배를 곱하면 요 두 개를 합한 거를 이 사람의 지능이라고 하자, 이렇게 방정식을 세울 수 있죠. 그래서 이 사람이 기억력이 좋으면 훌륭한 사람이고 계산력이 좋으면 3배 훌륭한 사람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요렇게 만드는, 요런 식으로 방정식을 세우는 걸 조작적 정의를 한다고 해요. 원래 그래서 사람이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이나 성질은 조작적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조작적으로 정의되지 않은 어떤 인간의 심리적인 특성을 심리적인 구인으로 분석을 해서 조작적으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죠. 자, 요런 작업을 한 다음에 그 검사 점수 결과가 심리적 구인으로 얼마나 잘 구성되어 있는가, 이거를 검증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야기가 굉장히 복잡해졌는데, 자, 우린 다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요 문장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요. 조작적으로 정의되지 않은 인간의 심리적 특성이나 성질을 A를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심리적 구인으로 분석하고 조작적으로 정의를 부여해서 그 다음에 결과가 뭐죠? 그 검사 점수가 이러한 심리적 구인으로 잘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증하는 방법, 이게 바로 구성타당도의 개념입니다. 구성타당도 분석 방법에는 수렴타당도, 변별타당도, 요인 분석법이 있습니다. 먼저 수렴타당도와 변별타당도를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코로나 진단시약이 있는데요. 진짜 코로나 환자를 만났어요. 그러면 그 결과값이 좋아야 되죠. 이게 바로 수렴타당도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진단시약이 있는데 가짜 코로나 환자를 만났어요. 그러면 그 결과값이 낮아야 되죠. 이게 바로 변별타당도입니다. 그런데 가끔 어떤 진단시약은요, 진짜 코로나 환자는 100% 걸러내는데요. 가짜 코로나 환자를 만나도 30% 정도 가짜 코로나 환자를 진짜 코로나 환자로 오인해요. 이 경우가 바로 변별 타당도가 나쁜 경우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이제 직업상담사처럼 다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렴 타당도요. 해당 속성과 관련이 있는 구성인자, 관련 있는 구성인자와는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줘요. 검사가 해당 속성과 관련 있는 구성인자들과는 높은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지 측정하는 겁니다. 상관관계가 높으면 당연히 수렴 타당도가 높은 거고 좋은 겁니다. 변별 타당도는 이번에는 해당 속성과 관련이 없는 구성인자들과 만나면, 관련이 없는 구성인자와 만나면 상관관계가 낮은 숫자를 보여줘야 돼요. 검사가 해당 속성과 관련 없는 구성인자들과는 낮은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지 측정하는 거예요. 상관관계 값이 낮으면요, 변별 타당도는 높아지는 겁니다. 요인 분석법은요, 검사 문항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해서 상관성이 높은 문항들로 구성인자별로 묶어주는 통계적 방법이에요. 구성 타당도 분석을 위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반의 성적이 있으면요, 남자 1, 2, 3, 4등 쭉 세우고요. 여자 1, 2, 3, 4등 쭉 세워요. 이렇게 해서 두 개씩 두 개씩 1등, 1등, 2등, 2등 이렇게 묶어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요인 분석법의 한 사례예요. 굳이 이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요. 아무튼 검사 문항들 간 상관관계 분석해서 상관성 높은 것끼리 묶어준다. 그런 통계적 방법이다 라고만 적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MTMM 확인 절차입니다. 동일 속성들을 이질적 방법으로 측정해서 상관계수를 구합니다. 1번이요. 이번에는 동일 말고 이질적 속성을 동일 방법으로 거꾸로 해요. 이질적 속성들을 동일 방법으로 측정해서 상관계수 2를 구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질적 속성을 이질적 방법으로 측정해서 상관계수 3을 구합니다. 최종 결과값은 1의 값 상관계수 1이 제일 크고요. 2가 그 다음 크고요. 상관계수 3이 가장 작은 값임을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다시요. 동일 속성 이질 방법, 이질 속성 동일 방법, 이질 속성 이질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입니다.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재생 목록을 누르면 필요한 부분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